안녕하세요. 동네에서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지니엄의 대표 라성민이라고 합니다. 월간 지니엄 더 레스트 영상을 통해서 매월 그달에 있었던 지니엄의 시시콜콜한 이야기들, 그리고 또 다양한 정보와 이벤트 관련된 내용들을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요. 지니엄은 기본적으로 접근하기 어려운 위치, 산꼭대기 동네에 자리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는 사람, 그리고 또 아는 사람의 소개로 주로 많이 오게 됐고, 평소 자체에 오기가 힘들다 보니까 그분들이 어렵게 와서 돌아갈 때 만족감을 얻고 돌아갈 수 있는 것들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것을 고민하면서 저희들은 거기에 대한 차별화를 둔 게 바로 제가 직접 볶은 커피였고, 그리고 또 저희가 열심히 정성을 들여서 정직하게 만들고 있는 디저트 쿠키였어요. 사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가게로 전화 많이 받으실 거예요. 홍보 대행이나, 일단은 제 마음속에 그런 좀 약간 고집 아닌 고집이 있었죠. 어떤 가게를 가게 되고 어떤 가게에 관심을 가지게 된다는 거는 그 가게에 관심을 끌 만한 흥미거리나 매력이 있다는 거잖아요. 근데 우리 가게가 그 정도의 매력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한 거죠. 매력이 없다면은 만들어 보고 싶은 거예요. 자력적으로. 그거 때문에 더 의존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결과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냈어요. 정말 힘든 시기를 보냈어요. 지금 가오픈 기간까지 포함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4년이 돼가고 있어요. 이 자리에서 장사를 한 지 2년 동안 힘들었어요. <laughs> 2년 동안 정말 힘들었어요. 한 1년 반은 거의 죽음 상태였고, 그나마 이제 1년 반이 지나가기 시작하니까 드디어 지니엄의 것이라고 할 만한 무언가가 생겼다는 거겠죠. 손님들이 이제 점점 알아봐 주기 시작했어요. 솔직하게 말씀드려가지고 그때 처음 초창기 1년 반까지 최소 1매출이 하루에 7,000원 번 적 있어요. 7,000원. 그때 아메리카노 3,000원, 카페라떼 4,000원에 팔았을 시절에 딱 두 잔 나가더라고요. 하루 종일 가게에 있는데 딱 두 손님 맞이한 거예요. 하루 종일 있으면서. 진짜 힘들었죠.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은 괜찮느냐? 아니에요. 그냥 대체로 10,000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안팎으로 이렇게 지내왔습니다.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시면서 자력적으로 뭔가 이뤄내고 싶은 사장님들에게 제가 했던 방식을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, 지금 하고 있는 그 업을 좀 더 자부심을 가지고 대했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서 동시에 이 일에 좀 더 진지하게 임했으면 좋겠어요. 손님이 있고 없고를 떠나가지고 매출이 나오고 매출이 나오지 않고를 떠나서 우선 나부터가 내 가게를, 내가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 하더라도. 그랬을 때 누군가가 우연찮게 들어와서 아, 사장님의 애착이 참 많이 담겨있는 공간을 보게 됐을 때 더 많은 정서와 유대감을 느낄 수 있게 되지 않을까, 그런 기회를 줄 수 있지 않을까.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앱 중에 굉장히 유용한 앱이 하나 있어요. 카카오톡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매일같이 일간 리포트를 제공해주는 프로그램인데 무료 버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캐시노트라는 앱인데 그 앱에서 그 매장 카드 결제된 내역을 정리해 가지고 보고서를 작성을 해서 보내줘요. 지난주에 보니까 신규 방문, 그러니까 처음 카드 리더기에 최초로 등록되는 카드가 49%였어요. 그러니까 신규 방문 고객이 지난주에 49%였고 나머지 51%가 전부 재방문 해주신 고객들이었어요. 굉장히 새삼스럽게 놀라면서 굉장히 멋진 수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사실 이거는 제가 나만의 무언가라고 생각하진 않았어요. 근데 계속 해보니까 이게 조금 다른 차별성을 만들어냈겠다라는 생각도 하게 된 게 뭐냐면은, 저는 일단은 손님이 오시면은 그 손님한테 최대한 집중을 많이 하려고 해요. 다른 특별한 것보다는 그냥 이거죠. 손님 들어왔을 때 인사 잘하는 거. 손님 들어왔을 때 그냥 인사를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의식적으로 계속 노력하는 게 그분 눈 마주치려고 해요. 눈 마주치면서 인사하려고 하고, 그냥 눈 째려보면서 인사하는 게 아니라 웃으면서, 마스크 때문에 다 가려져 있지만 눈이 웃으면은 웃는다고 느껴지거든요. 웃으면서 그분의 눈을 보면서 인사를 하는 게 제 첫 번째 의식적인 행동이에요. 저 얼마든지 손님에게 귀가 열려 있으니까 필요하면 말씀해 주세요. 제가 응대해 드릴게요 라는 무언의 신호거든요. 가실 때도 또 인사를 하는데 꼭 나가실 때까지 지켜봐요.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안 좋았던 경험이, 안녕히 가세요 해가지고 저 사람 인사하네, 나도 인사해줘야겠다고 뒤돌아봤는데 이미 딴 데 가 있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뒤를 돌아서 아, 네, 안녕히, 딱 이런 행동이 좀 약간 무색해지거나 무한해질 때가 있었어요. 그런 경험에서 제가 좀 불편함을 느끼다 보니까 웬만하면 제가 안녕히 가세요라고 인사를 하면은 그 사람이 반응을 하지 않더라도 문을 나설 때까지는 계속 시선을 고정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그러다 보면은 되게 많은 분들이 고개를 돌려가지고 같이 인사를 해주는 걸 보게 돼요. 그랬을 때 아, 내가 만약 고개를 먼저 돌려서 다른 걸 했으면은 저분도 비슷한 감정을 느끼지 않았을까 생각하다 보니까 더 그렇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더 가시기 전에 뭐 필요한 거 없을까 한 번 더 관심 주는 거. 그랬을 때 손님들은 저의 그런 보이지 않는 노력을 그분들은 해석하지 않거든요. 그냥 다만 이 사장님 왠지 모르지만 친절하셨던 것 같아 라고 생각하고 가세요. 아까 처음에 이렇게 잠깐 언급했는데 소통하는 것에 대해서 고민이 워낙 많았던지라 손님들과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에서 소통을 한다면 어떤 게 적절할까 생각하던 중에 제가 마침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게 계정을 하나 만들었어요. 카페 창업하시는 분들 로망이에요, 사실. 인스타 계정, 카페 계정 딱 예쁘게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사람들이 좋아요 눌러주고 이러는 거 그냥 솔직하게 다 로망이에요. 저도 그 로망이 있어가지고 시작을 한 거였고. 근데 처음 딱 시작했을 때 팔로워 0명 막 이렇게 시작하면은 한 두 번 올리고 나면 현타 맞아요. 좋아요 1도 안 달리거든요. 그러면은 댓글은커녕 좋아요도 없으니까 하기 힘든데, 그래도 나는 여기에 누군가 언젠가 볼 지니엄의 잠재적 고객, 손님들을 위해서 남기자. 근데 무엇을 남기냐? 지니엄의 이야기를 남기자. 또 어떤 이야기냐? 손님이 없어서 심심해하고 외로워하고 있는 지니엄 사장의 솔직하고 담백한 이야기들, 그런 이야기들을 초반에 정말 많이 썼어요. 초반 지금 다 이제 정리를 했는데 초반에 인스타그램 올린 글 보면은 정말 오글거려요. 그리고 좀 절절하고 짠한 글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. 근데 또 그 정서를 보면서 저희를 측은하게 여겨서 또 호기심 때문에 찾아오신 분들도 없잖아 계셨어요. 소통을 할 수 있는 채널로서 증명이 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어차피 가게에서 할 일이 없기 때문에, 손님이 있으면 좀 할 일이 있을 텐데 손님이 없다 보니까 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꾸준하게 올리기 시작했죠. 정말 소소했죠. 정말 좋아요 막 열 몇 개 눌리고 막 그러던 시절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지니엄의 쿠키가 되게 인기를 얻게 되면서 솔드 아웃이 막 너무 빠르게 되다 보니까 빈손으로 돌아가시는 분들도 생기면서 아, 안 되겠다. 그래서 시작한 게 그분들이 최대한 빈손으로 돌아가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인스타그램 스토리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쿠키 실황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. 이 실황을 확인하고 원하는 품목이 없을 경우에 오지 마라 라는 걸 의도해가지고, 왜냐면 오기 힘드니까 오지 마라 라는 의도를 했는데 사람들이 <laughs> 스토리를 보고 쿠키가 얼마 안 남은 걸 보고 빨리 가야 되라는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오히려 더 조급한 마음과 다급한 마음을 주게 되는 효과가 있어서 또 그런 걸 재밌어 하시더라고요. 정말 의도치 않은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. 정식 오픈을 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업을 이제 활발하게 시작하게 된, 그러니까 이제 손님들이 본격적으로 오시기 시작했던 그 시점에서부터 이렇게 보자면은 홀영업과 그리고 테이크아웃이 적절하게 있었어요. 홀이 한 50%, 때로는 40%, 테이크아웃이 50, 60% 이런 구조로 계속 운영이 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홀을 통해서 얻어지는 매출의 액도 결코 적지 않았어요. 근데 이제 이 홀을 없애고 이 공간을 베이킹하는 공간으로 바꿔버리자라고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그 실행에 옮기기까지 가장 중요한 요인은 쿠키에 대한 수요가 계속 늘어감에 따라서 그거를 만들어내기 위한 아내의 노동력도 같이 비례하게 된 거죠. 계속 일을 하는데 실은 저희가 쿠키 만드는 공간이 굉장히 열악했거든요. 조그만한 테이블 냉장고 딱 그 위에서 모든 걸 다 작업을 했었어요. 창고라고 저희가 부르는 베이킹 작업실 그 조그만한 곳에서 거기서 벽을 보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을 혼자서 감당을 하고 있었죠. 이게 점점점 노동의 강도가 세지다 보니까 아내가 더 이상 쿠키 만드는 게 즐겁지 않은 거예요. 그 손님들께서 칭찬해 주시는 그 진정성 있는 말에 아무런 감흥이 없어지고 있는 거예요.
오히려 이제 쿠키를 굽기 전에 반죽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반죽을 만들 것만 생각하면 너무 지쳐하고 힘들어하고, 근데 그런 모습을 지켜보면서 이거는 누구를 위한 작업일까 고민을 많이 하게 된 거죠. 저희는 온전한 쉼을 제공해주고 그리고 또 즐거운 일을 하고 싶었는데 저희의 좋은 것이 좋은 마음으로 나가야 되는데 전혀 그러지 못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정말 많은 고민했어요. 과감하게 홀 매출을 포기하고 일단은 여기 이 가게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우리가 행복해지자. 그리고 더 즐겁고 그리고 더 행복하게 만들어내보자. 홀이 아깝고 홀 매출이 무서워서 계속 붙잡고 있었으면은 지금 생각해보면은 되게 위험했겠다라고 생각을 해요. 지금은 정말 만족도 높게 손님들도 홀이 없어서 아쉬워하지만 오히려 더 이 공간이 예뻐졌다라고 하면서 되게 즐거워해 주세요. 저는 일이라는 거는 사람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있는 거다라고 생각은 안 해요. 노동이라는 건 아무리 즐거운 일이라 하더라도 피로하고 괴로운 일이죠. 우리가 행복해지려고 일하는 게 아니라 일하는 것 자체를 즐거워하다 보니까 행복이 같이 따라와요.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 고민을 많이 해요. 이제 밸런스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은 그러면은 손님들한테 실수를 하게 되거나 아니면은 그 반대로 저희들이 더 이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업무를 대하지 못하게 되거나 둘 중 하나로 이렇게 결국은 치우쳐지는 것 같아요. 이 밸런스가 위태위태하지만 잘 평형을 잘 갖출 수 있게끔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이 지니엄이라는 물리적인 공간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. 그러면서 더 나아가 제가 드리고 싶은 좋은 것들에 대한 이야기 소소하게 아니면 또 즐겁게 이렇게 나누면서 좋은 정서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월간 지니엄 더 레스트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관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